참나무 장작구이 바베큐 오리고기입니다 이거. 자, 클래스 한번 볼까요 님들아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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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볼게요. 어떻게 먹냐면은 이거 이거 싸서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올려주고. 내가 잘은 먹는데 많이는 못 먹어. 네, 개소리 각설하고. 이걸 먹는 순간 내가 오리고기가 된 느낌이야. 바닥! 바닥! 국인이 남자는 여자의 어떤 모습에 설레요? 잘 먹는 모습에. 그리고 이미 몸은 이렇 이렇 이런데 만나가지고 밥 먹으면은 아, 조금밖에 못 먹겠어. 아니야, 안 먹을래. 죽방을 그냥 아주 아! 밥 시켜가지고 난 사실 다 못 먹어. 지랄마! 너는 열 그릇 더 먹을 수 있어! 아! 피부가 애기 피부면 너가 역으로 좀 생각해주면 안 되겠니? 남자가 열나 뚱뚱한데 애기 피부야. 더 이상하지 않겠어? 내 여자면은 어, 입에, 입에 김치 국물 있을 때랑 생크림 있을 때랑 같은 뭔 뜻이야? 난 내 여자면은 김치 국물이든 생크림이든 내가 다 먹어줄 수 있는데. 남탕은 진짜 드라이기에 백 원 안 나와요? 드라이기가 공짜입니다. 머리도 말리고 몸에 있는 털은 다 말릴 수 있어요. 남자는 수건을 뭐 마음대로 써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음. 수건 하나 들고 가가지고 목에 걸쳤다가 버리고 수건 하나 또 갖고 와가지고 닦을 수도 있어요. 남자들이 여자 부러울 때 여탕 들어갈 때 왜? 그게 뭐가 부러워? 딴 데서 보면 되는 거 아니야? 어디서라니. 알면서 그래. 알면서 물어보지 마. 아, 연우 거 조금 남겨주려고 했는데 못 남겨주겠다. 아, 솔직히 이거 주면 솔직히 개념 없어 보이잖아. 미안하다 연우야. 오늘 너 마, 맛있는 거 많이 먹었잖아. 음. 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거는 밥 먹고 나서의 물 마실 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에? 제 목적 뭐요? 목적이 상남자라고요? 아, 목적. 그거 같아. 코, 코브라. 내 목적 코브라라고 불리는데. <laughs> 아보크래. 내 목에는 아보크가 산다. 아보크. 아보크! 독침 공격! 아보크! 상대를 쏴라! 아보크! 시청자한테 인사해! 아보크! 시청자한테 절을 해! 두 번 하면 어떡해! 좋았어.